성공하는 사람들은 아침을 어떻게 시작할까요? 에이아이가 분석한 결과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하는 아침 습관이 있었습니다. 일 아침을 일찍 시작한다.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이 아침을 일찍 시작합니다. 일찍 일어나면 하루를 계획할 시간이 많아지고 집중력도 올라갑니다. 실제로 많은 씨이오와 리더들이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기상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. 이 아침 루틴을 정해놓는다. 기상 후 무작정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루틴이 있습니다. 운동, 독서, 명상, 감사일기 쓰기 같은 습관들이 하루를 더 긍정적으로 만듭니다. 특히 십 분만이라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집중력과 에너지가 올라갑니다. 삼 아침 식사와 수분 섭취를 챙긴다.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에 꼭 물을 마시고 건강한 음식을 섭취합니다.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뇌가 더 활성화되고 생산성이 올라갑니다. 바쁜 아침에도 간단한 단백질 식단을 챙기는 것이 에너지 유지에 좋습니다. 마무리. 이 세 가지 습관을 실천하면 하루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성공하는 사람들의 아침 습관. 여러분의 아침 루틴은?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더 많은 에이아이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